뭐야? 어? 너 튀겼어. 너 튀겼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아, C, B retake.
야, 컴퓨터 다시 시작하라는데? 뭐야?
B retake. 아, 괜찮아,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해. 아, 다시 시작하면 안 되긴 한데. 뭐야, 스카이도 튕겼어. 형, 형 스카이도 튕겼어. 아니, 씨, 뭔데? 멈춘 거 레전드네. 안돼. 어, 들어왔다. 뭐야, 레이즈 왜 튕겨? 아니, 레이즈를 왜 튕겨? 씨. 야! 확인했어. 형 범죄도시 4 봤어?
안 봤어. 재밌냐? 봤어?
몰라. 나도 안 봤어. 범죄도시 형 몇 가지 봄?
나 1, 2, 3 다 보긴 했어.
아, 그래? 어, 지리네. 이어지는 건 아니지? 1, 2, 3, 4 그냥 다 다른 거지?
어, 다 다른 거야. 굳이 안 봐도 돼.
확인했어. Take shower. 아이고, take shower 좀. Nice.
중에 레이즈야. 아, 스카이 B, 스카이 B.
Ramp rush, ramp rush, 레이나님. Ramp rush. 없다. Ramp clear. Come come cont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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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act. Ramp 트리 one one 트럭 트럭 뒤 트럭 뒤.
No flank. All CT, all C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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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돌릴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와봐, 와봐.
어, 니디디디 형 온다. 테러 온다, 테러 온다.
어.
애쇼 애쇼 애쇼.
이런 미친.
Heal.
가득 채우라고.
형 뒤로 못 오지?
그냥 CT 보면 돼. 뒤에 다 어디 있어.
오케이, 확인. 형 그러면 그냥 더블로 보자.
더블로 볼래?
내가 wide 봄.
Nice.
왼쪽 왼쪽 왼쪽.
후카 스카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놈 처치.
괜찮아 괜찮아. 돈다 돈다 돈다. 아이고, 샤워 드론.
사냥 시간이야. 수류탄 잘 숨었어야지.
왼쪽 오른쪽 클, 오른쪽 클.
아, they going.
늑대가 당했다.
야, 브림이랑 세트만 있어. A.
오케이, 와볼래요?
가자, 가자.
플래시 갈게.
올림, 브림 one more, 브림 one more.
램프 램프 저지 램프 저지 램프 저지 램프 저지.
저지, 저지. 야.
오케이, 저지예요. 이제 저지예요.
아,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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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비.
TP, TP, last TP, TP.
형 나 빰 줘.
너,
스파이크 확보.
롱사라고 빠져.
뒤 안 봐도 돼, 절대. 뒤 없어. 맞아.
텔레포트.
우까, 우까, 우까.
DP DP.
Last 우까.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형 나 사이트에서 할게요. 오른쪽에서 drop하는 거 봐줘.
어. 형, 그냥 대놓고 째자, 이거. 어때?
아니 아니 아니, 버려 버려. Nice.
다 바닥났어.
Nice.
수류탄!
심포 먹게 도와줘.
Nice.
Nice. 기다려. 여기 나올 거야. 연막 연막 봐줘.
맞아요, 맞아요.
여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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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fake 소리.
Just hold, just holding, holding, holding. 계속 holding해, 계속 holding. 나올 거임.
안녕하세요.
Nice. 기다려. 궁 보고 갈게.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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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레이너 살아보실?
궁극기 준비됐어.
Ulti ulti first.
모두
내가 보자.
재장전 중 하나 발견.
1B. 잠깐만, 이거 그냥 AP 아니 가도 될 듯 충분히.
여기 하나 더. 난 날린다.
헤븐 하나.
후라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후라쉬 까줄까?
여기.
바깥에 깔 준비. 후라쉬.
네, 실동. 실동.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원하지요, 형님.
Heaven.
뭐야, heaven. Last heaven.
Nice. 레이저 어땠는데 이거 fake 사운드. 어, 말이 없네.
어차피 없어지는 살 거 있는 사람.
<laughs> 지렸어요, 형님.
<laughs> B long Z.
3 3 B 3 B long.
3 B long. Not coming, not coming, not coming.
Coming, coming, coming.
Flash. 야, 형 싸움 나감.
Nice, 하나 더.
한 명 남았습니다.
24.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Careful, B long clear, B long clear.
무결점 플레이.
형 B long cam 좀.
해줄게 바로.
B long cam 내가 해달라 할 때 해줄래요?
오케이.
나 이쯤 나갔을 때 해줘라.
나가게?
이쪽이야.
어, 한번 나갈게. 이쪽이야. Go.
세 명.
시야 차단.
B long 하나 더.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비우까 형 비우까 찍혔어, 비우까 찍혔어. 왼쪽이야, 왼쪽. 어, 오케이. 됐어, 보이스. Nice.
야, 구칠아.
깔끔했다. 형 실명한 적 5 떴다 이씨.
야, 이 자식.
<laughs> B long, B long many B long 3 3 B long. Just 3.
오케이, holding.
굉장하지?
야, 사이퍼 안 보이지?
어, we don't know Cypher. 그래, 시간 되면 서치함.
B long, B long.
B long 구원. Stun, 아, no, not stun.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뭐야.
97이 좋은데.
GG. Thank you 감사해요.
좋은데 97.
형이 깔끔하잖아.
시야 차단.
Go just go rush. 형 내 CT 성공 칠게.
어.
Go.
Open the door?
야, open the door, open the door. I go main.
One A 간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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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two, two, two, two.
Dead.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떨어졌습니다.
Hi, how are you?
A side, Lena, just go.
아, 씨.
잡아야 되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orry.
눈을 가려주지.
No one way. Rush, please.
Okay, let's go flash.
Rush, please. Right side. Yeah, close, close, close chamber. Yeah. Smoke. Water smoke 내가 감.
아, CT 감, CT 감.
형방.
Main 호란토, main 호란토, guys. Go main, go main.
아, 씨, 어떻게 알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지 않아? 아비.
<clears throat>
NT, NT, NT.
Sorry.
오페레타로 풀자.
아, go B, go B with my ult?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벤 나가자, 벤 나가자, 그러면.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rust me.
I need win.
Me too.
그쵸, 내가 smoke 다 쓸게 그냥. 너 공격적으로 써. 내가 smoke 다 쓸게.
확인했어. 확인.
Dog please.
엄마를.
Right side.
원웨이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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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Nice.
Nice.
Nice, good job.
뭐야? How?
Smoke please, Clove.
Yeah, I know, I know.
Okay.
에이컨도 써버려 그냥 씨발.
야, 니 에이컨도 가려라 그냥.
어. <laughs> 삼각 다 가려. <laughs> 이거야 이 개새끼를 들어온나.
범위술탄 설치.
오프랑
경계복 배치.
시컨 스카이 잡아주면서
안 아파.
챔바로 챔바로
아, 레이나로, 레이나로.
적군이
Heaven, heaven.
어그로 먹어주면서 형님들.
로로 로이스.
아, nice, good job.
Nice IGL.
아, 고마워.
원에 안 깐다. Flash and 드론.
여기. 아니.
챔버 데스.
Nice. 오. 아, two behind, two behind.
One flank, one flank.
Two behind. 오케이, CT plant. 오케이.
원 아파.
Smoke.
나 메인 가려줄게, 메인 가려줄게.
One more, one more.
Again.
맞다, smoke.
Enemy Clove have ult. CT 완치 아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섯 발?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そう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트 plant야.
Again. 어우.
Nice!
Nice. 아, 오퍼가.
구칠이.
오케이.
존나 야무져.
Hey, Sky, you flash.
<laughs>
뭐야?
어? 너 튀겼어. 너 튀겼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It's okay. 크로브 disconnect.
아,
킬 예상. Defense please. 야야.
<laughs>
야, 빨리 계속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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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 나.
몰라 몰라. 그냥 튕긴 거 같아.
No see, no see.
어, 고멘. 아, C B retake.
야, 컴퓨터 다시 시작하라는데? 뭐야?
B retake. 아, 괜찮아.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해. 아, 다시 시작하면 안 되긴 한데. 채워 채워 채워. 아까비. 안 되겠다 이러면. 뭐야, 스카이도 튕겼어. 형. 형 스카이도 튕겼어. 아니, 씨. 뭔데? 야, 따로 해야 돼. 천천히. 2대2야. 2대2.
One drop, one drop, maybe.
Nice. 기라 2대2. 2 vs 2.
Together, together, together.
Nice! 오! 야, 디플이 나중에.
오!
디플이 나중에. 좀 나중에 해야 돼. 뭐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뭐야 이거 씨.
아!
멈춘 거 레전드네. 안돼!
상대 안 튕겼냐?
상대 안 튕긴 거 같은데? 어, 들어왔다. 뭐야, 레이즈 왜 튕겨?
이렇게 레이즈?
아니, 레이즈를 왜 튕겨?
아?
야!
오, 상대도 튕겼나 봐. 상대도 튕겼나 봐.
오, 뭐야 상대 튕겼다. Nice. 레이즈 튕겼다.
야, 다 튕겼어. 야, 너 친구창 보니까 다 튕겼어.
뭐야 야, 여기 있는 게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튕겼어 여기. 뭐야 이거.
아, 들어왔어.
아, A1 A1 chamber A chamber. 스카이상, can you come here and I smoke? 야, come come. Flash peek.
1B, 1B, 1B.
Flash peek flash.
레이즈도 튕겼는데?
어.
레이즈 튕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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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발.
One B.
아, MNK야, 스카이상. MN just MNK お願いします. 야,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P defense.
Inside 2 2 2.
파라노이아.
아, nice. 이 사람 왜 이래? 맨날 먹었다. 3. 아니 이거 디도스 아님 진짜?
레이즈는 안 들어. 아, 그냥 근데 다 튕겼던데? 굳이 친구창 보니까.
<laughs> 아, 뭐야?
한 10명 정도가 10명 정도가 튕겼더라. 어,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갑자기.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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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What happened?
아, 이거 뭐야 이거.
상대는 왜 안 튕겨 근데?
<laughs> 상대 한 명 튕겼음.
와, 레전드.
What happened?
아니 나 벤 84 떴는데 뭐야 이거?
아,
아, 블라인드.
뭐야 이거? 아니, 아, 에이, 에이, 그거 배사 자바라라우.
지리도 버그 걸렸다.
오케이.
<laughs> 야, smoke.
챔버
안돼, 씨, 안돼.
알았어 알았어.
아직 씨.
이게 남자야 이 개새끼들아.
오!
<laughs> 야, 스카이상 help お願いします. 야, nice. 같이 보고 있어. 왼쪽으로 닫아. 왼쪽으로 닫아야 돼. 어, 좆됐다. 야, 설치 해치만 끊어.
야, 근데 이거 시간 한 명만 가면 돼.
설치만 끊어.
한 명만 가면 된다 이거.
설치만 끊어. 오케이.
10초 남았습니다.
Let's go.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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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스 고요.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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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지랄.
아!
Why you follow me, bro?
공격팀 승리.
あ、team, sorry. My bad.
아 이거 설치하면 끊어야 되는데.
스카이야 holding하라고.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